아간의 이야기에서 배우는 진실. 숨겨진 죄가 문을 두드릴 때. 여호수아가 이스라엘을 이끌고 요단강을 건너 약속의 땅에 들어섰을 때 모두가 승리의 여정을 기대하고 있었습니다. 여리고가 무너지고 그 거대한 성벽이 하나님의 능력 앞에 쓰러진 그 순간 이스라엘은 이제 가나안은 손 안에 있다는 확신으로 가득했습니다. 그런데 바로 그때 아무도 예상하지 못한 패배가 찾아왔습니다. 아이성은 여리고에 비하면 아주 작고 상대적으로 힘이 약한 성이었습니다. 정탐꾼들도 다 올라갈 필요 없습니다. 몇 명만 보내도 됩니다. 라고 말했습니다. 그래서 여호수아는 가볍게 생각하고 3,000명 정도만 전투에 보냈습니다. 그러나 결과는 충격적이었습니다. 이스라엘이 패했고 도망쳤고 사람들이 죽었습니다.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고 하셨는데 왜 이 순간은 이렇게 어렵게 흘러갈까? 당신도 이런 마음을 품어본 적 있으시지요? 여호수아도 똑같았습니다. 그는 옷을 찢고 얼굴을 땅에 대고 하나님께 부르짖었습니다. 주님, 왜 우리를 요단강을 건너게 하셨습니까? 왜 이런 일이 일어났습니까? 그러나 하나님은 여호수아에게 정확한 문제를 지적하십니다. 이스라엘이 범죄하였다. 전쟁의 실패는 하나님의 능력 부재 때문이 아니라 공동체 안에 감춰진 죄 때문이었습니다. 아간은 여리고 성에서 온전히 바쳐야 할 물건을 훔쳐 자기 장막 아래에 숨겨두었습니다. 금과 은 그리고 아름다운 외투 한 벌. 아간에게 그 순간은 작은 유혹처럼 보였을 것입니다. 하지만 하나님 앞에서 감춰진 죄라는 것은 존재하지 않습니다. 사람의 눈에서 숨을 수 있어도 하나님의 눈에서는 결코 숨어지지 않습니다. 작은 전쟁에서도 패배하게 만듭니다. 이야기의 핵심은 단지 심판에 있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을 버리려 하신 것이 아니었습니다. 오히려 회복을 위해 진실을 드러내신 것입니다. 회복은 항상 진실한 직면에서 시작됩니다. 마음의 무거움이 있으시다면 하나님은 당신을 정죄하기 위해 오시는 분이 아닙니다. 당신이 다시 힘있게 걸어가도록, 넘어졌던 자리에서 일어나도록, 숨겨진 무거운 짐을 내려놓도록 부르시는 분이십니다. 혹시 지금 삶에서 이유를 알 수 없는 막힘이 느껴지십니까? 기도는 하는데 하늘이 닫힌 것처럼 느껴지십니까? 그럴 때 하나님은 당신을 외면하시는 것이 아니라 당신의 삶 깊은 곳을 어루만지시며 다시 시작하자고 초대하고 계십니다. 여러분, 때로는 가장 아픈 직면이 가장 깊은 치유를 가져옵니다. 숨겨진 문제를 인정하는 순간 하나님은 그 자리에서 새 길을 여십니다. 그리고 그 길 위에서 당신은 다시 힘을 얻으실 것입니다. 감추어져 있던 짐을 내려놓을 용기, 다시 걸을 힘, 그리고 하나님께서 여전히 당신과 함께 하신다는 깊은 확신이 조용히 마음 깊은 곳에서 피어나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